선크림만 발라놓은 상태. 화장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국에서 샀어요, 이것도. 한국 갔을 때 직원 언니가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한번 사봤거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어, 커버가 막 잘 되고 이런 건 아닌데 근데 톤이 밝아지고 한 톤 뭔가 이렇게 밝게 씌우고 촉촉한 광? 뭔가 저처럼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하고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 모르시겠는 분들은 이걸 사세요. 너무 좋아요. 뭔가 이게 뭔가 이렇게 약간 매트한데 광이 좀 나요, 이게. 제 얼굴 톤에 이게 맞았나 봐요. 제가 화장품을 이렇게 열심히 써본 게 처음이에요. 얘도 밤 같은 건데 원래 볼에다가 저는 입에다 되게 잘 발라요. 이렇게 바르면 끝이에요. 너무 매트한 게 싫, 싫을 때가 있, 있으면 제가 잘 쓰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안 보여. 어?
다 했어?
응. 이쪽은 언제일까? 촉촉하게. 손이 정말 너무 건조해서 진짜 많이 써봤는데 향도 되게 좋고요. 제일 촉촉해요, 얘가. 얘 진짜 촉촉해. 딱 발랐을 때 적당한 촉촉함이 있어, 얘는. 그렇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꽃 같고
응.
왜 안전벨트가 구리게 매지지?
구 분밖에 안 걸려.
너무 금토일밖에 안 하는 데라. 여덟 시에서 세 시. 여기서 떨어지네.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스튜디오 시티.
진짜 바로 옆이네, 우리.
아, 아,
대박. 줄 서 있어.
우리
아니, 무슨 이렇게 유명한 데가 있어. 심하네.
이 길 장난 아니야.
왜? 심각한데요?
저기 피자집 있지, 타코집 있지, 여기 진냐라멘 있어. 그냥 공포의 street이야 여기. 이거 완전 그냥 그냥 공포 영화 찍으려고 여기 온 거야. 진짜 무시무시해. Can I have one chocolate croissant and two croissants? Yeah, yeah. Uh, mm-hmm.
C A, those little cookies, those are really good. Have you ever had a Madeleine cookie before?
Yeah, yeah.
It's just
뻔했어. 길 한번 훑을 때.
The game started.
어, 가.
볼까?
어.
So cute. Oh my god. Can you say hi?
브레인데드 유명한데. 몰라. 그냥 지나갈 뻔했어. 식당인 줄 알고.
우와.
Hi.
우와. 귀여워.
찰리 브라운. 어, 만화책이다. 아, 어.
You see Snoopy?
와, so cute.
<laughs> 와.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쟤는 또 왜 이렇게 귀엽고 왜 이렇게?
어. 아, 강아지다, 강아지.
뭐야, 여기 되게 되게 미국스럽다. 지금 미국인데.
읽기가 쉽지 않대?
음, 왜냐면 고전이라서.
쉽지 않네.
고체가 많대. 근데 읽으면 읽지.
심하네.
음. 여기서 published 천구백팔십구 년 그때 나온 책이야. 좋아. Nice.
안녕.
어, 또 왔다.
없고 다 글만 있겠지?
봐봐. 좋아, 책 사서?
네.
여기 맛 되게 독특하다.
그래?
내가 봤을 땐 약간 sweet하지 않는 그냥 커피 진짜 완전, 아니 초콜릿 그냥 생 초콜릿 있어. 카카오. 괜찮지 않아?
응.
고소하지? 핫초콜릿
오트밀크. 오빠도 이렇게 해봐. 이렇게 와. Don't give up 이래, 오빠. Don't give up.
음, Don't give up, 찰리 브라운. 그래서 원래 이게 가격이 훨씬 더 비싸대. 근데 그 마킹한 것 때문에 <laughs> 약간 훼손돼갖고.
어. 아, 진짜.
<laughs>
귀여운데?
애기가 한 건 괜찮네. 라이언 킹.
따라가. 지구 끝까지. 그지? 신난다! 여기 막 뉴욕 같아. <laughs> 거짓말하지 마.
왜?
아니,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뭐야? 가운데 딱 야자수가 있어. <laughs> 와, 여기 색깔 봐.
아, 나 얼마 전에 오랜만에.
이 책 너무 예쁜 것 같아, 오빠. 나한테 영감, 나한테 영감을 줄 수 있어.
어, 표지만 보고. 영감님. 그만하시죠, 영감님.
아니, 영감, <laughs> 진짜 이 색깔이랑
어, 사진 좀 징그러운 것 같은데?
몇 가지는 좀 징그러운데. 드디어 왔어.
응.
응. 진짜 오랜만이다. 안 좋니? 가운데.
이런
음.
최상급이.
우와, 쫄깃해.
와, 진짜 맛있다. 이건 질릴 수 있는 맛이 아닌데.
음.
최상급 마들렌. 마들렌 예술이지. 녹지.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네.
가운데.
와,
이것도 먹어봐야 되는데. 비쳐.
예술이야? 어. 음,
미쳤다. 어떡하지? 이제 금요일날 여섯 시 반?
음, 음.
공격해?
매주 공격해.
너무 맛있어. 배고파서 그런가?
아니야.
배고파도 우리가 이런 거 구분을 할 줄 알잖아.
음. 그럼 배불러도 들어가.
아, 우리 동네 그 맛집 내가 그때 찾은 거 중에
음. 아니면 그냥 집에 가는 길에 마트 들려서 신라면 블랙? 한 번에 세 개 끓여?
<laughs> 아이씨.
세 개니까 계란 다섯 개 넣고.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아! Closed today래.
이거 라면인데 신라면 블랙 사. 세 개 끓이고 계란 다섯 개 넣어. 밥은 있으니까. 밥도 있겠다. 그냥 그냥 go.
그지?
이거 뭐 안 먹어? 이거 먹어.
아니, 좀만 기다려봐. 왜 이렇게 막 몰아쳐, 사람이.
응.
바람이 엄청 부네.
날씨 진짜 좋다.
이거 떡이야?
그걸 일단 라면이랑 먹게 냅둬.
계획, 계획적이네.
Remind 해야 되니까.
심해나네. So cute. 오빠, 안녕. 어. 아, 귀여워. 신라면 블랙 사서 도착. 안녕. 만나서 반가워. 오늘 크로와상 때문에 널 선택했어.
아니, 아니 나 집에서는 이러고 있어도 된다고 했나?
응?
아니, 라면 먹어야 되는데 면이랑 앞머리랑 같이 쓰니까.
아, 집에서도 싫다고 했지, 내가.
왜? 아니야.
이리 와봐.
어?
진짜, 여기 봐봐. 아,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맏며느리 같아.
아니야,
어, 어떡해. 너무 꼴보기 싫어. 나는 그러고 보면은 평소에 오빠를 보면서 이렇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면은 진짜 이상하면 진짜 이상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굉장히 객관적인 거야, 그치? <laughs> 어, 어떡해. 어, 너무 단, 정갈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 묵은지 김치찌개 먹고 싶어.
저희 맏며느리님 맛있게 부탁해요.
네. 네.
안녕. 아, 이걸로 셀카를 잘 못 찍겠어. 안녕. 왜 이렇게 높이 단 거지? 거울을 이렇게 꼭 하나씩 실수를 해. 선크림을 진짜 많이 발라야 돼요. 그건 저도 미국 와서 알았어요. 햇빛에 타 죽을 것 같거든요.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왔는데 근데 친구가 없잖아. 할 게 없어. 처음에 일 년 동안 거의 뭐 적응하기 바빴으니까 뭐 없었지. 유튜브를 저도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된 거지. 나의 집착이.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피부 관련된 거를 막 찾기 시작했어요. 미국에서 구할 수 있는 한국 제품들, 평 좀 좋은 것들 계속 쓰고 했는데 워낙에 선크림을 잘 안 바르고 살았기 때문에 잘 개념이 없었는데 아, 이 선크림이 진짜 중요한 거구나. 되게 잘 골라서 써야 되는구나. 그리고 잘 지워야 되는구나. 아무튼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요. 선크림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 근데 지우는 건 더 중요하다.